왜 죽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왜 죽, 왜 죽는지 알았다. 갑바랑 신발 안 끼고 왔지, 또 나. 아이씨. 아씨, 망했, 망했네. 갑바를, <laughs> 갑바를 또 안 끼고 왔어. 아, 나. 아, 씨발. 안 돼! 멤버십 최고 상위 신화 고유 멤버십을 해주시면 시즌에 한 번씩 찾아가는 서비스를 혜택을 드린다고 이제 해놨거든요. 겜많못? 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게임 정말 많이 하는데 못하는 사람 겜맛못입니다. 신화 고유 등급 멤버십을 네, 해주시면은 제가 시즌에 한 번씩 찾아가는 서비스를 혜택을 드린다고 이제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바라미네 형님께서 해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 주에 약속 잡고 형님한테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를 다음 주에 하기로 했어요. 토요일날 낮에. 그 전에 그날 가서 뭘 하면 좋을지, 뭐 어차피 디아블로 사 컨텐츠가 정해져 있지만 어, 어떤 걸 저격해가지고 진행을 하면 더 좋을지 한번 분석 기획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빌드를 좀 먼저 봐드리면은 바라미래님 초대해서 프로필 보고, 음, 저도 근데 지금 훈련 제 거 프로필 보면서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영상은 어떤 거 보고 따라하신 거죠, 형님? 그냥 이것저것 짬뽕 뭐 특별하게 보고 따라하신 유튜버 있나요?
<laughs> 없어요.
아, 따로 없고 그냥, 그냥 이것저것 보시면서. 그러면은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푸쿠쿠에 이게 드루이드 대지방벽이죠. 예, 최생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이 포크쿠에를 이용해서 대지방벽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존잘로 인해서 최대 생명력의 이십 퍼센트를 뻥튀기 해주, 뻥, 뻥튀기를 해주는 빌드인데, 근데 지금 졸주를 끄셨어요. 그래서 신비한 서리빨을 사용해 적을 빙결시키고 취약하게 만듭니다라는 룬을 쓰셨는데, 이제 직접 고르신 것 같아요. 페오쿠에. 쿠에는 잘 쓰셨는데 부상 또는 군중제어 상태가 될 시의 거기 때문에 사실 거의 발동이 되지 않겠죠? 그리고 심지어 군중 상태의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홍룡사는 항시 상태 이상 저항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발동이 안 되시겠죠? 다음 주에 가서 찾아가서 직접 가서 설명해드리면서 좀 잡아드리면 될 것 같고, 룬 봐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적절하게 변경해드리고 설명해드리기. 아, 그리고 형님께서 이제 디스코드를 좀 사용을 안 해보셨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 가가지고 디스코드 아이디 만들어드리고 사용 방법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디스코드를 지금은 현재 형님과 카카오톡 실시간 일 대일 카톡 통화로 하고 있어요. 피씨 카톡으로 지금 헤드셋으로 통화를. 그래서 가서 제가 디스코드 사용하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려서 게임을 좀 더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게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알테인 메커니즘이나 딜사이클, 스킬 쓰는 방법 이런 거는 직접 가서 봐야 되니까, 원래 오늘 디스코드를 보고 checking을 하려고 했는데 디스코드가 안 되시다 보니까 직접 가서 다음 주 토요일날 직접 가서 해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최생 저격 잘 하셨고, 제가 보마센서 신발 최대결의 중첩 이저격 잘 하셨고요. 신발에 대지경멸을 쓰셨는데 어, 신발은 전설로 불안을 넣으셔야 이제 딜 증가가 된다는 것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전설 장화로 경후, 네, 그 다음에 케펠레케는 이제 핵심 기술 두 번 공격할 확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삼 퍼센트는 일단 채용을 하셨네요. 한밤을 끼셨네요. 한밤을 끼시고 전이된 힘을 쓰시고,
신발 담금질은 뭘로 해야 돼요?
신발 담금질은 이제 뭐 차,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차마 크기나 뭐 피하기 재사용 시간과 뭐 이동 속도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차마 크기를 했고, 중요한 건 이제 신발도 신발인데 그 지금은 변경하지 마세요, 형님. 지금은 변경하지 마시고, 지금은 제가 재료 모아놓고 파밍해놓고 햄 먹어보고 그러고 마무리할 거예요. 파밍할 거예요, 파밍. 지금 세팅 전혀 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때 다음 주에 가서 제가 봐드릴게요. 어차피 형님 평일에 게임 못 하시기 때문에 지금 맞춰놔도 평일에 즐길 수 있는 기대값이 없기 때문에 제가 다음 주 토요일에 직접 가서 직접 즐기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목걸이도 추방목을 끼셔야 돼요. 혹시 추방된 군주의 영물 목걸이가 창고에 있으실까요?
예.
어, 그러면 한 링크 한번 주시겠어요? 시프트하고 링크 하시는 거 아시죠?
아, 됐어.
네, 하고 추방목 옵션 좀 한번 보여주시면 돼요.
이게 칠백오십짜리라서
아, 칠백오십짜리예요? 아, 그러면은 안 돼요. 그럼 오늘 추방목을 먹고 보스 가서, 예, 이것저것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일단 추방목이 그거밖에 없는 거죠? 어픽을 먹어야 되니까 추방목을 먼저 먹으러 가겠습니다. 듀리엘, 안다리엘 가면 되거든요. 듀리엘, 안다리엘 재료가 혹시 있으십니까, 형님?
재료가 어떤 거,
저는 안다리엘 좀 있거, 있거든요. 어, 안다리엘을 먼저 가시면 될 거거든요. 안다리엘 한번 띄워주실래요, 형님?
안다리엘이 어디, 어디죠?
아, 안다리엘은 M 누르시면, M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다음 주에 가서 최대한 진행을 해드리고 매달린 자의 의상 뛰고 있어요.
매달린 자.
기다리시고 말씀드리면 오세요. 아, 드디, 형님이랑 드디어 게임하네요. 아, 시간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맨날 하셔도 잠깐 하고 막 가시고 그래가지고. 저번에 몇 시즌이었지? 사 시, 오 시즌이었나? 그때 한번 조금 잠깐 같이 하고. 같이 하기가 힘듭니까, 형님? <laughs> 너무 바쁘셔가지고.
아, 바쁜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막 악착같이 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시간 나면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라서.
그쵸, 그쵸. 시간대가 안 맞았던 거죠? 자, 저 타고 오시면 됩니다. 이제 파밍 시작하겠습니다. 추방목 드셔야 돼요. 추방목 어픽 나오시면은 링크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추방목 먹으면 또 드릴게요. 그 다음에 케펠레케 막대도 좋은 거 나오면 드릴게요. 둘 다 홀령사니까 이런 점이 좋겠죠? 파밍하고. 아, 괜찮아요. 누워 있으셔도 돼요. 한 번에 먹으면 되니까요.
한 방에.
이게, 이게 살아있는다고 해서 뭐 좋은 게 없어요, 형님. 그래서 그냥 누워 있으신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심심하시면 살아나시고요. 추방목, 추방목이랑 케펠레케. 케펠레케는 핵심 기술이 두 번 공격할 확률 어픽이면 좋아요, 형님. 이면 좋고, 라스트 한번 하고 말 갔다 올게요. 사실 형님 덕분에 제가 또 계속 유튜브를 하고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형님? 살려드리고 정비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 이동 혹시 그 형님 이동속도 버그 쓰는 법 아세요?
아, 그런 거 몰라요.
<laughs> 아, 그래요? 그것도 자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한정이긴 한데 이속 버그 쓰는 방법 설명. 자, 다음 주에 가서 할 일들을 다 적고 있습니다.
아?
아, 스킬, 스킬 구성도 그거 점프로 해놓으셨구나. 안 나오네. 자, 다음 주에 형님, 지금 구독해주신 형님, 브이아이피 형님 찾아가는 서비스를 이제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멤버십 혜택 찾아가는 서비스. 신청하신 첫 회원님. 감사합니다, 형님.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그냥 태어나시는 게 빠르겠다. 살려주는 것보다. 바로 앞에서 살아나서. 주방복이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야 그 다음. 형님, 그 혹시 옵두 사이트는 몇 개 있으세요?
오프가 천구십오.
아, 천구십오요? 별로 없네요. 아, 그러면 옵두도 한번 캠으로 가면 되겠다. 아, 이어픽 나왔는데 반지네. 아이, 까비. 잘 안 나오네. 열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네, 뭐 소식 없나요?
아,
주방복 없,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아, 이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네. 이게 최생 어픽이면 좋고, 최생 어픽에 풀 옵. 아, 그래도 형님 같이 하니까 좋네요. 뭐 하실 때 막 잘 안 돼도 저렇게 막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으니까 다 그런 거 감안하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실 때 이렇게 어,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어차피 그런 게 제 채널의 아이덴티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친구랑 하듯이 좀 막혀도 기다리면 되니까 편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형님.
오마.
모래 그레 굴레랑 바늘꽂이 인형 지금 아홉 번밖에 안 남아서, 아니면 듀리엘.
아니, 잠깐.
듀리엘이랑 안다리엘 둘 다 나오거든요, 추방목이. 근데 추방목을 껴야 돼요. 예. 지금 추방목이 없으셔서 딜이 안 나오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신기를 지금 try를 하셨는데 한밤 반지랑 페페는 끄셨는데 추방목을 안 끼셔가지고 사실 두 개만 끼고서는 의미가 없거든요. 그 세 개가 모였을 때 딜이 나오는 거라 지금 사실 형님께서는 이제 빌드 구현이 안 되는 거나 다름이 없어서.
하나도.
아, 없어요? 아홉 번 마저 하고.
이게 두비랑 안다는 누- 뭐를 잡아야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뭘 잡으러 가는 적이 없어요.
그쵸 그쵸. 아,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안 잡아도 지하도시 돌면은 모든 가지수에 그게 다 나와요. 혹시 그러면은 형님 이따가 이거 아홉 번 잡고 지하도시도 제가 그걸로 빠르게 돌아드릴게요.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나 겜만못한테 좀 도와달라고 해볼까? 편하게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더보기란에 제 영상들의 더보기란에 어, 저한테 겜만못한테 말 걸기 그게 있으니까요. 그거 보시고 눌러서 일 대일 카톡방 열리거든요. 언제든지 편하게. 그래서 카톡 와가지고 아 이거 뭐 결의 버그 십팔 스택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드렸어요. 다 이해하시고 끊었, 끊으셨거든요.
이해, 이해하실 때까지 형님이 물어보신 형님이 직접 포기해서 아, 나 전 도저히 못 알아듣겠다, 그냥 그만 설명해줘라, 그냥 포기하기 전까지는 제가 아, 저는 저 설명 더 이상 못 해드리겠어요 는 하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왜냐면은 제 애초에 제 직업이 텔레마케터였어요. 텔레마케터이기 때문에 영업을 전화로 되게 오랫동안 했고요.
응, 응, 죽어, 죽었어.
<laughs> 네, 죽었어요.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저도 진짜 저도 진짜 게임 잘 못해가지고 자주 죽어요. 안 죽을 수 있는 스펙이라도 자주 죽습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약간 근성 있게 진짜 뚝심 있게 전화로 고객을 끝까지 하기 싫다는 거 끝까지 잡아가지고 가입을 시켰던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어, 웬만해선 제가 진짜 다 할, 내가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다 하지 않은 이상은 제가 먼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어떤 형님께서, 저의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도움의 손길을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리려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분이 뭐 제가 설명하는 스타일이 안 맞아서 또는 너무 설명을 못해서 아, 나는 이제 그만 여기까지, 다음에 다시 try 할게 라고 먼저 형님이 말씀하지 않은 이상 제가 먼저 지치는 일은 없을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또 그런 거 근성 내가 좀 있거든요. 아무튼 그건 자신 있습니다. 도움 요청하셨을 때. 추방목이 없네. 끝났습니다. 지하도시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듀리엘 좀 갔다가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서비스를 잠깐 잠깐 말씀드리면은 제가 구성을 해본 게 뭐냐면 어, 멤버십 가서 보시면은 보실 수 있거, 있거든요. 다 설명 다 나와 있거든요. 기본 마법 등급, 매직 등급은 회원 전용 카톡방 들어오시고 뭐 배지나 이런 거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희귀 레어 버전의 등급은 이제 파티 참여 우선권, 그리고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타 유튜버 분들보다는 좀 그래도 뭔가를 좀 차별화를 하려고 생각을 좀 오래 했어요. 근데 창의적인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막 창의적인 거는 생각해내지는 아직은 못했지만, 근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찾아가는 서비스, 뭐, 뭐 고유 모임도 제가 한번 주선을 해볼 거거든요.
어, 이 길이 막,
지역별로. 그래서 고유 등급 이상은 모임 참가권, 그 다음에 신화 고유는 찾아가는 서비스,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디아블로 포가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요. 어, 게임을 혼자 하면 심심하고 금방 질립니다. 네, 갈게요. 같이 즐길 때 즐거움이 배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블리자드가 게임을 망치고는 있지만 그래도 저희, 저희끼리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즐기고 싶으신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디아블로에 대한 추억도 있고, 그 다음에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일 끝나고 와서 집에 와서 잠깐, 네, 바람이네 형님처럼 잠깐 즐긴 거기 때문에 나는 솔직히 블리자드가 운영을 개떡같이 해도 뭐 잘하면 더 좋겠지만 크게 상관없이 어, 좀 아쉽 뿐이지 나는 디아블로가 좋고 디아블로 포가 또 이제 그래픽도 잘 뽑혔으니까 그냥 뭐 나는 즐기고 있다, 또 즐기고 싶다. 근데 사람들이 너무 이제 쌍욕 박아가지고 나는 좀 그런 거 듣고 하다 보면 기분이 아무래도 사람이 부정적인 말을 듣다 보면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렇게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입력이 되는 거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뇌는 뭔가를 알게 되면 알기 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구조로 돼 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막 그러고 있으면은 좀 솔직히 짜증이 납니다. 아, 나는 재밌게 하고 싶은데, 웃으면서 하고 싶은데, 즐기면서 하고 싶은데 카톡방에서 계속 찡찡찡찡찡찡 좀 보기 싫다 하시는 형님들을 모아서 저희끼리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저는 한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뭐 안 되더라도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소 구독 그걸로 그걸로 카톡방을 운영을 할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만큼 물갈이가 잘 되겠죠? 오셨을 때 후회는 안 하실 정도의 그런 그 물, 뭐라, 물갈이? 아니, 그 관리? 분위기 정도는 제가 이제 만들어서 놓겠습니다. 그런 분이 막 백, 막 너무 뭐라 하시는 분들이 막 백 명, 이백 명 있을 바에는 차라리 즐겁게 재밌게 하시는 분 이십 명만 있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말씀드렸지만 블리자드가 잘했다는 건 아닙니다. 정비 한번 하시고요. 잠깐만, 어, 정비 한번 하고. 이거 계란도 이것도 없으시죠, 형님? 아예.
네, 없어요.
오케이, 그 구하러 가면 됩니다.
<laughs>
금방 모아요. 근데 파티 플레이를 잘 즐기지는 않으시는 것 같긴 한데 지금 파티 매칭 시스템이 생겨서 어, 사실 혼자 안 해도 되는 메커니즘이 되긴 했거든요. 뭔가를 할 때 재료만 있으면 사람 불러서 해도 되고 그런 것도, 아 맞다, 파티 매칭 시스템 활용법 설명 적어놓겠습니다. 요거 요 제가 적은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갔을 때 물론 이게 그냥 만나고 반갑고 재밌고 그저 마냥 웃으면서 그냥 저냥 게임하고 와도 되지만 기왕이면 갔으니까 뭐라도 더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알려드리더라도 웃으면서 알려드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좀 더 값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좀 serious하게 게임을 하시는 분은 아니시지만 그래도 모르는 것보다는 아시는 게 즐기시는 거에 있어서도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형님께서 따로 유튜브 더 찾아보고 막 공부하고 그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있는 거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 그냥 타셔서 포탈 앞에서 대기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심심하시면 따라 들어오셔도 되는데 해주셔가지고 제가 많이 힘을 냈거든요. 그래서 많이 맨날 이제 라이브도 찾아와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다른 형님도 많이 다 그러셨지만 어 이제 아무래도 후원을 좀 많이 해주셨다 보니까 좀 더 좀 많이 버틸 수 있게, 아니었으면 사실 육 개월, 사실 한 사 개월, 오 개월 하고 좀 많이 지쳤을 수도 있어요. 그 수익화가 되기 직전까지 좀 많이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근데 좀 과하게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좀 의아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그거는 뭐 형님 거니까 뭐 제가 뭐 이렇다 말할 그건 아니고요. 음, 주시면은 감사히 받는 게 맞다라고 주변에서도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처음에 좀 부담스럽긴 했는데, 그래서 좀 제가 막 솔직히 이것저것 많이 try하고, 그다음에 막 클랜도 많이 운영하고, 그다음에 시청자분들이랑 막 이것저것 이벤트도 하고 이렇게 한 거는 사실 맞기 때문에 그걸 보고 뭐 해주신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이 힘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건 이제 그거와는 별개로, 그건 이제 그냥 말하고 싶어서 말씀드린 거고, 어 그거와 별개로 또 있어서 최고 등급으로 구독을 해주시고 있어서 최고 등급에 넣어놓은 브이아이피 서비스 중에 찾아가는 서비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주도 도서산간 지역 다 갈 거고요. 근데 그건 약간 좀 형님들한테 좀 더 말씀드려서 저 차비가 너무 비싸니까 <laughs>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 값이 아무리 싸도 이제 비수기 때 가도 나오니까, 지금 같이 게임하시고 있는 형님께 같은 경기도여가지고 이하 주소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같은 경기도라, 제가 지금 의정부에 있거든요. 같은 경기도이기 때문에 또 금방 가서 한 시간 반 정도면 갈 것 같거든요, 버스 타고. 그래서 다음 주 토요일 날 가서 직접 이제 하고 촬영도 하고, 촬영은 이제 형님 안 나오시게 하고 제가 이제 가는 거 가는 거 찍고, 가서 만나서 이제 뭐 악수 정도 하는 거 찍고, 같이 피씨방 가서 막 같이 노는 거 살짝 살짝 찍고 해서 이제 보여드리면 어, 어느 정도 이제 뭐 다른 구독자 형님들도 혹시라도 니, 니즈가 생기실 수 있으니까.
저희,
네, 말씀하세요. 어, 사일 형님 오셨네. 형님 이거 클랜 가입하세요. 클랜 초대해드렸거든요. 알겠죠 형님? 형님? 형님 바람이래 형님 클랜 가입하세요.
네?
클랜 가입. N N N.
P인가? 아, 아니, 어,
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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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 뭐, 뭐 숫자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응, 가입. 아,
네, 오케이 하고 이제 다음 층으로 가면 됩니다 형님. 어, 시간이 만료된대요. 곧 빨리 가야겠다. 물총으로 돌아와서 돌아드려야겠다. 왜요? 재미없어서요? 초대 안 하고 와버렸네. 대박. 초대 안 하고 와버렸네. 나 이렇게 삽질하냐 오늘. <laughs> 삽질 겁나 하네. <laughs>
아, 안 보여요. <laughs>
네, 제가 초대를 안 하고 와버렸어.
게이트가 안 보여요.
파티를 안 했으니까요. <laughs> 다시 가야 돼요. 아, 왜 이렇게 오늘 삽질을 많이 하냐. 아, 다시 갑시다. 그 마이크가 너무 울린다고 하셔가지고 형님들이, 제가 다시 마이크는 반품하고 원래 쓰던 헤드셋을 썼어요. 사실 마이크 쓰는 게 훨씬 더 편하긴 한데 이어폰 끼고, 근데 또 헤드셋만의 편안함이 있긴 해요. 왜냐면 마이크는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거의 가서 이렇게 말해야 되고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막 이렇게 의자에 딱 기대고 말을 할 수도 있고, 어딜 가나 마이크가 나한테 따라오니까 마이크 신경 안 써도 되고 더 몰입할 수 있고, 그리고 소리도 더 안정적으로 잘 들어가고 해가지고 어, 헤드셋도 나쁘진 않은데, 헤드셋 쓰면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나쁘진 않아. 이것도 이제 바라베님이 직접 후원해 주신 걸로 산 겁니다. 마이크 막 얘기해가지고 형님이 십만 원 후원해 주셔가지고 팔만 원짜리인가? 근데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근데 내가 막, 막 영상 같은 거 틀면은 그 영상 소리가 이 마이크에 또 들어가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영상은 뭐 안 틀면 되니까, 라이브 할 때 뭐 영상 틀 일이 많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뭐 서치하고 계시거나 형님, 아니면은 뭐 라이브 방송 화면 보고 계시다가 제가 네, 오세요 말씀드리면 오시면 됩니다. 그냥 오지게 돌아드리겠습니다 형님. 엄청 빌드로 한 번 도는데 몇 분 걸리나 한번 재볼까? 내가 심심할 때마다 하는 거 타임 어택. 재미는 자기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옆에 옆에 이렇게 그 프로필 사진 옆에 제 유료 구독자분들은 저렇게 겜많못 표정 엑스엑스 저거 뜨거든요. 너무 특혜 받는 거 아니냐고요? 에이, 이렇게 받아야죠. 아, 근데 뭐 진작에 받았어야 되는 거를 이제 받는 거예요, 형님. 진작에 받았어야 되는 거를 지금까지 못 해드리고. 그렇게 따지면 제가 다른, 다른 시청자분들한테도 해드린 건데 더 많이 해드렸지, 다른 분들한테는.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기다릴게요. 다른 분들은 더 많이 해드렸어요. 저를 지금 후원해주시고 도와주신 거에 비하면은 해발의 피죠. 제가 모든 직업 다 만렙 찍고 모든 빌드 다 만들어서 드려도 모자랄 판인데 지금. 그렇게 하면 물론 재미가 없으시겠지만. 들어오죠? 인초피 던전 나가기. 뭐 기한 타셔도 되고요. 기한 타시면 되겠네요. 얼마나 걸리나 한번 시간 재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몇 초 걸리나 한번 카운터 해보겠습니다. 한 판 도는데 얼마나 걸리나 한번 카운터 해보겠습니다. 보스 반까지 가는 시간. 빠르긴 빨라요. 엄청 빌드가 빠르긴 오지게 빠릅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면서 그 시즌 사 때 출혈 야만 용사처럼 가면서 때리는 메커니즘의 애들이 확실히 이제 speedrun은 빠를 수밖에 없지. 다른 애들은 멈춰서서 때리는데 이런 출혈 야만 용사나 뭐 약간 그런 애들, 뭐 칼춤 도적이나 이런 애들이 때리면서 그냥 지나가는 메커니즘이니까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겠죠. 딜만 나와준다면. 여기까지 오는데 사십팔 초밖에 안 걸렸어요. 지금 이 층 반 정도 오는데. 근데 이게 너프 받기 전에는 더 빨랐잖아요. 장난 아니었잖아요. 이게 너프 된 거, 모션 너프 받은 거라. 자, 일 분 십팔 초 경과했습니다. 꽉 찼네. 자, 이런 식으로 가서 보스까지 만약에 주-, 곧장 가면 한 이 분이면 되겠죠? 보스는 뭐 십 초 만에 녹으니까. 근데 이제 대기를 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오시는 거 대기를 타야 되니까 좀 더 걸리겠죠? 그러니까 삼 분이 채 안 걸려요. 어차피 한 바퀴 도는데. 오십 바퀴 도는데 한 백 분이면 되는 거지. 자, 갑시다. 죽어? 잠깐만. 제자리에서 사 번을 뺄까? 사 번을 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왜 죽, 왜 죽는지 알았다.
어?
갑바랑 신발 안 끼고 왔지, 또 나. 아이씨. 부활하면 안 돼요. 이거 부활 횟수 줄어요. 아씨, 망했, 망했네. 아씨. 갑바를, <laughs> 갑바를 또 안 끼고 왔어. 아, 나. 죄송합니다, 형님. 맨날 이래요. 한 번만 기다려보세요. 아, 씨. 안 돼! 아, 제가 이거를 나갈 테니까 초대를 해주세요, 그냥. 아, 또 안 끼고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저번에 중첩 문의 전화했던 사람입니다. 아, 어서오세요. 빨리빨리. 수락, 수락. 어떻게 잘 하셨나요? 중첩? 아, 마무리했어요. 삼중첩 다 되셨어요? 오, 난 그거 졸라 빡시던데. 쉽지 않던데. 형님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그냥 어차피 지옥살이 말고는 의미 없어요. 가지 마시고 그냥 가운데에서 말뚝 들여봐.
가운데 쪽.
그냥 죽어 있어도 돼요.
이백오십 렙 찍었습니다. 일 만에 일에서 이십, 이백오십을 찍으셨다고요? 사실 죽어 있어도 되긴 하거든요. 어차피
나, 나 살리면 안 되네.
와, 사 일 만에 이백오십 어떻게 찍냐? 아무리 쩔 받았다고 해도 개빡셀 것 같은데? 말이 안 되는 수치인데 거의? 풀접 하셨나요? 사 일 동안 성김의 왕까지 하셨나요 혹시? 안 주무시고? 쩔 받으면 가능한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네. 어마어마하면 기도하면 지옥살이. 뭐 결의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은 삼만 오천 원에 비약 빨고 뭐하고 하면 한 사만? 독침 속이 제압이라. 아, 제 빌드하고는 다른 건가 보네요. 뭐가 더 좋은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 예, 갔다 오세요, 형님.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제가 캐리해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하십시오, 형님. 즐기시면서 버스 받으시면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다른 빌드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조언을 해드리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어떻게 해야지만 백오십 단을 깰 수 있는지, 깰 수 있는 건지 못 깨는 건지 뭐 그런 걸 잘 모르겠어가지고, 어떻게 좀 저는 제가 해본 것만 피드백을 드리는 성향이다 보니까 좀 내피셜로 말씀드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명품화가 명품화가 미완성이면 당연히 못 깨죠. 근데 명품화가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죽음의 수위 빼고는 다 최생 이저격 정도 깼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 이저격 정도 다 돌리면, 근데 위상을 어떤 식으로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모든 버그를 다 쓰는 빌드였어요. 그래서 케펠레케 써가지고 자원 생성량에 따른 딜 증가 버그 아시죠? 자원 생성량에 대한 딜 증가 버그부터 해가지고 뭐 있는 버그란 버그는 그냥 다 쓰는 빌드. 아, 그러니까 버그가 안 좋다, 뭐 좋고 안 좋고라는 말을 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제 빌드, 그러니까 제가 썼던 빌드가 그걸로 위상이나 이런 걸 다 채용, 싹 다 채용해서 백오십 단을 넉넉하게 깨진 못했고요. 겨우 깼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외의 빌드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어떻게 피드백을 드릴 수가 없어요. 뻥튀기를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근데 어차피 애초에 다른 빌드니까, 저는 깃털 빌드인데 형님은 이제 다른 빌드니까. 근데 적용되는 메커니즘은 다 비슷하지 않아요? 훈령사? 다 비슷비슷한 것 같긴 한데, 예, 뭐 그래도 이제 정확하게 어떤 그거를 못 드린 거라 좀 아쉽긴 하네요. try 하면서 해보는 재미니까. 어, 네, 배틀 태그 주시면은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두 명 이 인 파티 때문에 배틀 태그 주시면 바로 초대해드릴게요. 오, 천 개 넘게 먹었다. 근데 이게 지금 첫 시도다 보니까 뭐 좀 어설플 수도 있고 그걸 누가 원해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하면서 계속 수정을 이제 해 나가는 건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려고 하고 있거든요. 뭐 수요가 너무 없으면 뭐 빼면 되고, 또 수요가 있는 걸 다시 넣으면 되고 하는 거니까. 근데 그냥 이제 멤버십을 마냥 사과나무에서 사과 떨어듯이 입 벌리고 가만히, 아, 형님들 저 좀 도와주십시오, 치킨 한 마리 좀 사 먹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거는 좀 제 성미에 안 맞아가지고 서비스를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 오늘 뭔가 애들이 많이 많이 나오네. 좋은데? 진짜 뭐가 패치가 된 건가? 아니겠지? 맨날 허우적거리면서 막 오백 개, 육백 개, 많아야 뭐 칠팔백 개 이렇게 먹었었는데 오늘은 계속 천 개 이상 먹고 있네.
그거 하시고 있죠? 채생 픽을 주로 하시면 돼요. 채생 어픽 이만 개 가까이 됐겠는데? 어, 일만 오백 개 나이스. 이걸, 이거면은 충분히 원소술사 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십팔 두 히드라. 보통은 일주일에 빌드를 하나씩 뽑을 수가 있었거든요. 저번 시즌까지는. 저는 이제 삼 저격 노리지 않고 이 저격으로 해서 원어픽, 일 어픽에 이 저격으로 빌드를 구성해서 유명한 유튜버분들이 올려준 리-, 빌드를 직장인 빌드로 전환해서 성능이 얼마나 나오나, 요게 이제 메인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쭉쭉쭉쭉 뺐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은 재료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일주 막 야만용사 한 번 하는데 이 주일, 하나 하는데 이 주, 삼 주 걸리고 막 템도 잘 안 나오고 막 그랬었는데, 오, 저거 빨리 받으세요, 형님. 받아놓으세요, 저거.
뭐, 아.
아, 잠깐, 제가 받아놓을게요. 제가 받아서 아까 제가 먹었던 그 템이랑 같이 해서 가서 그거 담금질하고 품화하고 하는 거를 진행을 다음 주에 해볼게요. 그래서 웬만하면 재료 소모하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세요, 바람형님. 두 번 정도 더 하고 두 판 정도 더 하면 어, 옵두가 지금 한 이만 개 있으니까 한 두 번 더 하면은 한 삼, 한 삼, 이만 육천 개 정도? 두 번 더 하면. 그러면 그걸로 이제 원소 히드라 팔두 히드라 라이더님이 올려주신 거 재밌어 보여가지고 그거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다음 주에는 그걸로 한번 빼보고 와이프 뒤에서 도끼눈으로 <laughs> 째려보고 있네요. <laughs> 오케이, 네. 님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빌드 구성이나 이런 거랑 컨텐츠 메커니즘 이런 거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디스코드가 없으셔가지고 지금 현재 카카오톡으로 음성 채팅하고 있는데 디스코드 아이디 하나 만들어드리고 아이디 비번 카톡 게시판에다가 어, 게시해드려서 카톡으로 피씨방 가서 카톡 로그인하고 그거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디스코드 로그인해서 이메일 인증 받고 로그인하는 것까지 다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신발, 신발을 지금 유니크를 끼고 있으신데 전설 장비로 변경 후에 불안 위상 착용해드리고, 목걸이 지금 전설로 되어 있는데 추방목으로 변경해드리고, 이속보고 쓰는 방법 알려드리고, 파티 매칭 시스템 활용하시는 방법, 지하도시 곡물 메커니즘 말씀드리고, 유니크와 전설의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시켜드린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요거 장갑도 가능하면 장갑이랑 반지, 반지 전설로 세팅해서 한밤태양 졸업. 한밤태양이 자원을 재생시키려고 끼는 거거든요. 근데 한밤태양을 끼는 것보다 전설 반지를 끼는 게 더 질이 세기 때문에 한밤태양을 빼고 전설 끼고 장갑에 자원 회복을 넣어주거든요. 네, 그것까지 만약에 가능하다고 하면, 시간이 안 돼서 못하면 이제 한밤태양으로 그냥 다음 주에 만남은 마무리를 하고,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착착착 돼가지고 잘 됐다 하면은 한밤태양 반지까지 뺄 수 있으면 빼고 장갑에 자원 회복 넣어드려서 딜을 좀 더 확 증폭시켜드려가지고 나락 뭐 못해도 한 백삼십, 잘하면 백사십, 백오십까지도 가실 수 있게, 뭐 백오십 단을 무조건 깨야 된다 이게 아니고요. 어쨌든 게임에는 목표가 있어야 재밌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루고 말고는 두 번째 문제고, 그거를 세워놔야 그걸 목표를 향해 달려가서 빌드를 짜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빌드를 잘 짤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게 없으면 뭐 막 끼는 거예요. 일단 이게 더 좋아 보이면 끼고 목표가 없기 때문에 뭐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시즌 말로 달려가고 있고 제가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까지 해드리는 거니까 뭔가를 해드리면서 결과물이 나오면 더 재밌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해서 지금 바라미래님께서 해주신 신화 고유 등급 멤버십의 특별 서비스, 찾아가는 서비스를 다음 주 토요일 경기도 바라미네님 동네로 제가 찾아가서 직접 해드려보고 오는 것을 기획해서 영상으로 남겨서 이제 시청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게임 정말 많이 하는데 못하는 사람 겜많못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바이바이. 편안한 밤 되십시오. 바이바이. 뿅.